안녕하세요, 꾸깡입니다. 꾸깡 꾸깡. 오늘은 비행기 아주 아주 멋있는 비행기 게임을 갖고 왔고요. 바로 시작해볼게요. 1945 에어포스라는 게임이고요. 이 1945 옛날에 오락실에서 했던 그런 비행기 게임인 것 같은데, 자, 시작해볼게요. 어떻게 하는 거야? Play, let's go, play, let's go, let's go, play, play, play. 자, 오, 좋아. 이거지, 이거지. 바로 이겁니다. 바로 이것이 1945입니다. 1945 게임. 빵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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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야. 빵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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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야. 달려라. 오케이. 큰 비행기, 작은 비행기. 자, 초박살, 초박살. 오호. 와, 어렸을 때 진짜 1945 게임이 오락실에서 정말 인기 많은 게임이었고, 오, 자석템. 좀 그 같은 게임인 것 같아요. 같은 회사에서 만든 게임인 것 같은데 확실하진 않습니다. 왜냐면 1945 이름이 저작권이 있기 때문에 함부로 못 쓰겠죠. 자, 잘은 모르지만 업그레이드 된 1945고요. 자, let's go, let's go, let's go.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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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1945, 1945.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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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아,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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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오, 짜짜짜짜짜짜짜, 허, 짜짜짜. 오호, 먹어, 아이템 먹어. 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 자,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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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Let's go, let's go, let's go. 오호, 오, 안 잡히네. 자, 오케이, 잡았습니다. 성공! Let's go! 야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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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Victory 승리. 레벨 1 쉬움. 적 70%를 파괴해라. 아, 70%, 100%면 70%의 적들을 물리쳐라 이 뜻 같습니다. 자, 게임 스타트! 자자자자자, 광고가, 오, 과연 광고가 안 나올 것인가? 자, 레이더 지금 삐삐 탐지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뭐지? 뭐지, 뭐지, 뭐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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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1단계 깼으니까 바로 2단계 가겠습니다. 자, 무슨 훈장 같은 게 지금 모아지고 있어요. 좋았어. Let's go. Let's go party! 좋습니다. 아주 좋아요. 아싸, 광고가 안 나오는 것만으로도 최고죠. 먹어. 오, 이거, 오, 필살기. 이야, 필살기도 있네. 빵빵빵빵빵. 빵빵빵빵빵빵빵빵빵빵. 오케이. 자, 역시 비행기 이렇게, 오, 비행기 미사일 게임은 정말 재밌죠. 자, 오랜만에 하는데도 정말 재밌군요. 랄랄랄랄랄라. 부딪히면 안 돼. 아싸, 아이템. 아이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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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것이 나의 실력이다. 이 녀석들아. <laughs> 보았느냐?
자, 차차차차차차차. 자, 안 아파, 안 아파, 안 아파. 아파, 아파, 아파. 오, 좀 이번에는 좀 어려워요. 아까보다 난이도가 많이 올라왔어. 하지만 괜찮아. 하지만 괜찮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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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하지만 괜찮아. 하지마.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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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오케이. 자, 자. 오케이, 오케이. 경고, 경고. 보스 나오나? 자, 이번에도 아싸. 지금 오른쪽 위에 보면은 완료라고 떴죠. 자, 미션은 깼습니다. 70%를 다 파괴시키면 되는 건데. 오케이, 오케이. 자, 골드 먹어, 골드 먹어. 자, 비행기 업그레이드 할 수 있나? 빅토리! 승리! 자, 이번엔 보스 안 나오고 성공을 해버렸어요. 좋아, 괜찮은데? 이번엔 보스가 없었어. 좋아. 레벨 2 쉬움 승리했고요. 좋았어. 이번에도 아주 아주 간단하게 깨버렸습니다. 만세 만세 왕왕왕왕 만세. 좋아요. 아주 잘하고 있어요. 너무 잘하고 있어. 괜찮아, 괜찮아. 어? 축하합니다. 다음 미션을 지원 최신 기술을 하나 줬다고? 오케이, 뭔데? 좋아, 드디어 나도 업그레이드가 됐나 봅니다. 아싸. 아, 오, 뭐야. 아오, 오, 오, 부하 비행기가 생겼습니다. 뭐야. 오케이, 나의 부하 비행기들이 생겼다 이거구만. 좋아, 고급 기술 이런 건 못하나? 자, 좋아요. 강해졌습니다. 제 양쪽에 작은 아싸 아기 비행기들이 생겼고요. 아기 비행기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가자. 좋아, 잘할 수 있어. 아하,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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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프단 말이야, 아프단 말이야. 차차차차차차차. 아프단 말이야. 차차차차차차차. 차차차차차차차차차차차. 차차차차차차차. 호이차차차차차. 호이차차차차. 아, 차차차차차차차차차차차. 아, 호. 차차차차차차차차차차차차차차. 짜짜짜짜. 오케이, 좋아. 오, 확실히 세졌습니다. 엄청나게 세졌고, 와, 상대방들이 저한테 이제 상대가 안 된다. 잽잽잽, 잽도 안 돼, 잽도 안 돼. 자, 너무 쉬운데, 너무 쉬운데. 자, 와하, 70% 완료. 자, 필살기 한번 써볼까요? 야, 내 초필살기. 슉슉슉슉슉.
빵! 초필살기 착착착착착착착. 근데 역시 이거 1945 미사일 게임은 오락실 가서 버튼 누르는 걸로 해야 돼요. 버튼을 따닥 탁탁탁탁탁탁탁 누르는 그 느낌이 있어야지 더 타격감이 있고 재밌는데, 이거는 왔다 갔다만 하니까 그 재미가 떨어지네 확실히. 자, 클리어! 클리어 해버렸습니다. 아주 아주 손쉽게 clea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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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ear. 자, 좋아요. 빅토리 빅토리. 자, 뭐 또 줬다고 합니다. 뭘 줬어, 뭘. 어? 좋아, 아이템 주면 좋지. 감사합니다. 아이템, 내 비행기 한번 또 기어볼까? 내 비행기 업그레이드해서. 자, 오, 뭐야, 이건 또 뭐야? 이건 뭐지? 정보, 정보, 정보. 클릭이 안 되네, 정보는. 자, 뭔데, 뭔데, 뭔데. 아니, 이거, 나 뒤로 가고 싶어, 이거. 아니, 무슨 이거 따라가는 거밖에 못하게 하네? <laughs> 다른 거 구경하지 말래요. 그냥 보라는데? 이게 어떻게 된 거지? Let's go, let's go! 오, 아싸, 스킬 2개 생겼습니다. 뭐지, 한번 써보자. 우와, 미사일 대포, 초대포, 미사일 초대포. 대박. 와, 이거지. 좋아, 스킬 2개 생겼고요. 미사일 초대포가 그냥 하늘 위로 날아갑니다. 자, 와, 나 강해졌어. 이거 재밌는데? 1945? 이거 광고가 안 나오니까. 오, 뭐야, 이렇게 세, 이거. 오, 저 부서지질 않는데? 오, 이렇게 세, 이거. 우와, 이거 이렇게 세. 안 부서져, 안 부서져. 오, 난이도 너무 올라간다, 한 번에. 자, 이거 1945 이거 시리즈 게임으로 할만해 하겠어요. 계속해서 이어서 해도 되겠어요, 게임. 연재를 하는 거죠. <laughs> 오, 와, 봐, 봐, 봐. 오, 괜찮은데. 좋아. 스테이지를 계속 계속 깨는 거죠. 자, 오랜만에 일회성이 아니라 계속해서 할만한 게임을 발견했습니다. 한 장기까지는 아니더라도 한 중기, 단기, 중단기 정도 몇 번 더 해볼 만한 게임이에요. 와, 발사. Warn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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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고, 경고. 오, 배다, 배. 자, 싸워보자. 필살기 한번 써주고요. 빠방빵빵빵. 기선제압, 기선제압, 기선제압. 네, 기선제압 해줘야 됩니다. 이거 필살기로. 나이스! 빅토리 승리! 박살을 내버렸습니다. 박살 컴플리트. 레벨 4 쉬움. 자, 좋아요. 아, 그래, 이거지. 광고를 볼 거냐 안 볼 거냐 이 선택지를 줘야지. 이게 바로 진정한 그 모바일 게임의 모습 아니겠어요? 나이스. 레벨 4. 오케이. 훈장. 아싸, 또 얻었고요. 자, 한번 돌아다녀 보자. 뭐가 있는지 꼭 궁금해. 우와, 이거 뭐야? 아, 이렇게 하면 받을 수 있구나, 보상을.
모듈? 우와, 뭐야? 아, 되게 복잡하다. 되게 뭐가 많아요. 자, 이거 1일 선물 받았고요, 일단. 아, 뭐가 많네, 되게. 자, 뭐가 많아. 계정 저장도 할 수 있고. 우와. 아, 설정. 자, 음악 꺼. 자, 음악 꺼버리고. 자, 이건 뭐지? 조종법이 여러 개가 있네? 이걸로 해볼까? 조종법? 이거 뭐야, 이거? 자, 오케이. 네, 좋습니다. 좋아요. 아주 좋아요. 잘하고 있고요. 자, 이거 업그레이드 할 수 있고요, 이렇게. 좋아. 이거 뭐야, 이건 또 뭐지? 부조종사를 쓸 수가 있는 거야? 티어 1. 자, 오? 뭐야? 아싸, 나 비행기 하나 생겼구나. 파워. 비행기 하나 생겼어요, 저. 비행기가 하나 생겼네. 뭐가 다른 거지? 파워가 좀 다른데? 이 옵션 같은 게 다르구나. 스킬도 있고 뭐가 많네. 자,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티어 2. 뭐가 많습니다. 보급상자, 오케이. 좋아요. 뭐 살 게 많아, 살 게 많아, 살 게 많아. 돈으로 이거 다 사는 거고요. 오케이. 이거 뭐야? 와, 스핀 하나. 오, 돌아간다, 돌아간다. 우와, 이거 뭐야. 머신. 야, 아이템 획득. 대박. 아이템 얻었습니다. 아, 이런 작은 게임도 있네. 우와, 이거 재밌는데? 스핀 하나. 하나 더 돌려보자. 야, 돌아간다, 돌아간다, 돌아간다. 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good. 재밌네. 이거 게임 괜찮아요? 디비전? 뭐야? 부대에 합류하고. 오, 이거 아주 이거 간단하게 즐길 수 있는 게임인 줄 알았, 아니, 간단하게만 즐기는 줄 알았더니 좀 더 섬세하게 많은 콘텐츠 요소들이 있어요. 자, 오늘 꾸깡 여기서 마무리 하겠고요. 다음에 또 이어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재밌으니까 한번 해보세요. 그럼 저는 이만 비행기 타고 날아갈게요. 슝!